비트코인이 현재 팔만 육천육백 불 정도네요. 어제 팔만 팔천 불을 넘었다가 현재는 좀 조정받는 상태. 뭐지? 일요일날 저녁부터인가? 갑자기 올랐죠. 팔만 사천 불 정도에서. 그리고 이거 네 시간 봉으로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과매수 상태였죠. 팔만 팔천 불 정도 갔을 때까지 과매수 상태였고 조정이 충분히 나올 만한 상태였어요. 이거를 알면 될 것 같고, 한 가지 봐야 될 게 씨엠이 갭, 갭이 생겼죠. 주말에 올라와가지고 여기 갭이 있어요. 팔만 사천 불 정도에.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찍고 올라가 주는 게 베스트긴 해요. 갭을 찍고 채우고 올라가 주는 게 좋은 거고, 그리고 저번에 갭은 채웠죠. 요거 칠만 칠천 불 정도에 있던 언제적이냐? 십일월, 십일월인가? 네, 십일월에 있었던 이 칠만 칠천 불짜리 갭은 요때 채웠어요. 그러니까 요거 팔만 사천 불짜리 여기 갭만 채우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도미넌스는, 비트 도미넌스는 여전히 똑같죠. 그냥 육십일 퍼센트대 거기서 거기에요. 계속 횡보 수준. 이게 빨리 이제 내려오면서 알트장이 와야 되는데, 어쨌거나 지금 비트 분위기는 나쁘지 않고 도미넌스도 양호하고, 알트들도 이렇게 보면은 조금씩 다 골고루 순환해서 살살 올라오는 분위기예요. 현재는 저번 주부터 해서 순환해서 살살 올라오는 분위기고, 바운스는 이미 졸업 한번 해줬죠. 이거 얼마야? 만, 만 몇천 원에서 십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그냥 폭락해버렸죠. 칠십 퍼센트 마이너스 되면서 지금 현재 삼만 원.
마이너스 현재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인데 일단 바운스가 졸업 코인으로 펌핑, 음, 첫 번째 일바따로 가졌고, 이제 다음 타자가 누가 되느냐가 문제인데, 뭐 복불복 운, 운이니까 뭐 잘 걸리면 좋겠죠. 어쨌거나 지금 알트들 분위기는 나쁘지 않고, 저는 이렇게 슬슬 이런 식으로 이제 올려주지 않을까 싶은데, 저번에도 말했듯이 이게 두 달, 최소 두 달에서 네 달은 봐야 돼. 이때 폭락이 나왔으니까. 벌써 폭락 나온 지 한 달 됐죠. 이월 말이었으니까. 현재 지금 삼월 말이고 지금 한 달 정도 지났어요. 최소 이런 구덩이 기간이, 이렇게 구덩이 판 기간이 두 달에서 네 달은 봐야 된다. 빠르면 두 달 안에 이렇게 올-, 올라갈 수 있고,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, 좀 걸리면은 한 네 달도 봐야죠. 어쨌거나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, 두 달이든 네 달이든 기다리면은 저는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직 대불장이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, 일단 알트들 분위기 나쁘지 않고 비트도 그렇고 천천히 지켜봅시다. 음, 이상입니다.